전국에 계신 케이알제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양대인 인사드립니다. 자, 태풍 솔릭이 엄청난 피해를 주면서 또다시 시름에 잠겼습니다. 어서 빨리 정상으로 되돌아왔으면 합니다. 또 입추가 지나고 처서를 지나 더위가 이제는 완전히 한풀 끊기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팔월 이십오일 토요 경마방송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토요 경주에서 추천 경주가 있죠. 토요 추천 경주는 오 경주, 칠 경주, 십 경주, 그리고 십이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일 경주입니다. 일 경주는 모두 열두 마리의 국산마들이 천 미터 단거리 경주로 치러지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고만고만한 마필들이 대거 출전하면서 여차하면은 배당이 짭짤하게 나올 수 있는 토요 첫 경주부터 배당이 무조건 터지는 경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 번마 카일룸 여제, 순발력이 있는 마필로서 지난 경주에서는 압도적인 인기에도 불구하고 작전 실패로 실망을 안겨줬지만 이번 경주에서는 주로가 불량해서 인코스 이 점으로 한 바퀴 뺑 돌아버릴 마필이 일 번마 카일룸 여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번마 신비룡도 혼전 역습이 굉장히 탁월한 데다가 인코스 이 점을 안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번마 큐피드 강자도 잠재력이 있는 마필로서 직전 경주까지만 해도 이십 조 배대선 조교사 마방에서 지금은 삼십팔 조 박응진 마방으로 옮기면서 전력이 한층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오 번마 맥스 썬더도 잠재력이 있는 마필로서 그동안 인기는 있으면서도 이상하게 맥을 추지 못하고 있는 마필이 바로 오 번마 맥스 썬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육 번마 머니샤프, 이번 일 경주에서 강력한 충마로 팔릴 것을 보이는 육 번마 매니샤프가, 머니샤프가 이번 경주에서는 강력한 충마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 번마 백두거포도 혼전 역습에 일가견이 있는 만큼 혼전으로 이어지면은 단연 두각을 나타내면서 배당을 토해낼 마필입니다. 그리고 십일 번마 최고비상도 외곽에서 기습적인 선두권을 형성하면은 또 다른 배당 요주의 마필이 바로 십일 번마 최고비상입니다. 따라서 이번 일 경주는 이렇게 될 수 있는 말들이 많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그리고 오 번, 육 번, 팔 번, 십일 번 이렇게 될 수 있는 말들이 많아서 여차하면은 배당이 나옵니다. 하지만 육 번마 머니샤프를 강력한 충마로 보고 받칠 수 있는 마필이 일 번마 카일룸 여제, 이 번마 신비룡, 삼 번마 큐피드 강자, 육 번 축에 육 번 축에 일 번, 이 번, 삼 번 세 방을 추천해 보겠습니다.
제이 경주입니다. 이번 이 경주는 모두 열두 마리의 국산마들이 천 미터 단거리 경주로 치러지고 있습니다. 특히 신예 마필들이 대거 출전하고 있습니다. 능력주행검사를 갓 치르고 첫 데뷔전을 치르는 마필들인 만큼 이번 경주도 여차하면 배당도 나올 가능성이 높죠. 하지만 인기마로 본다면 일 번마 그린다르크, 일 번마 그린다르크가 지난 칠월 이십칠일 능력주행검사에서 앞장을 서면서 가볍게 통과했던 마필입니다. 여기에 맞설 수 있는 십이 번마 천년바이킹도 잠재력이 있는 마필입니다. 일군의 강자들과 능력주행검사를 치렀던 십이 번마 천년바이킹, 일 번마 그린다르크와 함께 우승권을 놓고 치열한 한판 다툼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사 번마 사사, 오 번마 인디레이디, 구 번마 원더풀 빵빵도 틈새를 노리면서 이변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능력으로 본다면은, 능력으로 본다면은 일 번마 그린다르크와 십이 번마 천년바이킹, 십이 번마 천년바이킹과 일 번마 그린다르크, 일 번, 십이 번 한 방을 추천해 보겠습니다. 제삼 경주입니다. 이번 삼 경주는 모두 열한 마리의 국산마들이 천삼백 미터 경주로 치러지고 있습니다. 아, 이번 경주도 은근히 까다로운 경주라고 볼 수가 있는 가운데 그래도 인, 에, 능력 위주로 본다면은 팔 번마 태왕신화를 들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매번 강적들 틈바구니에서 철두철미하게 은폐를 시킨 팔 번마 태왕신화가 이번 삼 경주에서는 강력한 충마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받칠 수 있는 마필이 이 번마 스페셜 드림도 지난 유월 이일 경주에서 높은 인기에도 불구하고 실망을 잔뜩 안겨주었던 이 번마 스페셜 드림이 설욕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번마 리더스 캠프도 잠재력이 있는 데다가 순발력이 좋아 선두권에 앞장설 것으로 보여지고, 그리고 오 번마 메가시티도 혼전 역습에 일가견이 있는 마필입니다. 그리고 육 번마 좋은 날이, 나들이도 천 미터 단거리 경주에서 꾸준히 순위에 넘나들 만큼 실력을 검증을 받았던 마필입니다. 그리고 십 번마 메인 이벤트도 천삼백 미터 경주에서 준우승한 여세를 바탕으로 이번 경주 한 번 더 도전하고 있는 만큼 팔 번마 태왕신기, 태양신화와 함께 우승권을 놓고 치열한 한판 다툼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이번 삼 경주에서는 팔 번마 태왕신화를 강력한 충마로 보고 이 번마 스페셜 드림, 십 번마 메인 이벤트, 그리고 오 번마 메가시티, 측면에서 팔 번 축에 이 번, 십 번, 오 번 세 방을 추천해 보겠습니다.
제사 경주입니다. 이번 사 경주는 모두 여덟 마리의 국산마들이 천 미터 단거리 경주가 되고 있습니다. 아, 이번 경주도 은근히 까다롭고 여차하면 이변도 일어날 가능성이 높은 가운데 여덟 마리 마필 모두 다 우승을 거둘 수 있는 능력 마필들입니다. 하지만 여기에서도 강력한 축마는 삼 번마 사과랑, 삼 번마 사과랑이 강력한 축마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천 미터 단거리 경주에서는 단연 두각을 나타내고 있어 삼 번마 사과랑이 강력한 축마가 되고 여기에 받칠 수 있는 일 번마 중전마마도 인코스 이 점을 노릴 전망입니다. 그리고 이 번마 손살같이도 체구는 다소 왜소하지만 이 말이 언제든지 고배당 요주의 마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 번마 축복의 열매도 결정적일 때 한 방을 빵빵 터뜨리고 있는 사 번마 축복의 열매, 이번 경주는 입상을 노릴 찬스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육 번마 실버 디자인도 지난 경주 가볍게 우승한 여세를 바탕으로 한 번 더 밀어붙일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칠 번마 비카스쿠브도 잠재력이 있는 마필입니다만은 최근 이상하게 맥을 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 번마 라스트 콘서트도 최근 마필의 힘이 잔뜩 힘이 차고 있어 이번 경주에서는 입상 기대치가 그 어느 때보다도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사 경주에서는 삼 번마 사과랑을 축으로 받칠 수 있는 마필의 일 번마 중전마마, 사 번마 축복의 열매, 팔 번마 라스트 콘서트, 정말서 삼 번 축에 일 번, 사 번, 팔 번 세 방이 되겠습니다만은 고배당을 노린다면은 이 번마 손살같이 체구는 다소 왜소하지만 결승전방 짜릿한 역습으로 응수할 이 번마 손살같이가 고배당 요주의 마필입니다. 제오 경주입니다. 토요 오 경주는 모두 열한 마리의 국산마들이 천이백 미터 경주로 치러질 추천 경주가 되고 있습니다. 엇비슷한 마필들이 대거 출전하면서 여기에서도 비인기마의 반란도 일어날 가능성이 높은 만큼 토요 오 경주를 추천 경주로 분류를 해봤습니다. 제육 경주입니다. 이번 육 경주는 모두 열 마리의 국산마들이 천칠백 미터 경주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경주도 기량이 막강한 마필들 아니면은 기복이 심한 마필들이 대거 출전하고 있어 배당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가운데 일 번마 화이트 큐피드, 선취입할 것 없이 임기응변에 능한 마필이 바로 일 번마 화이트 큐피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삼 번마 지공질주, 이번 육 경주에서 고배당을 노린다면 삼 번마 지공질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 번마 원리바람도 천칠백 미터 경주에서도 준우승을 거둔 여세를 바탕으로 상대적으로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 있는 사 번마 원리바람이 이번 경주에서는 강력한 축마로 선정을 해봅니다.
그리고 육 번마 더블골드도 직전 경주까지만 해도 정호익 조구사 마방에서 지금은 삼십이 조 김윤섭 마방으로 옮기면서 전력을 추스리고 나온 만큼 늑발주만 하지 않으면 언제든지 고배당 요제 마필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 번마 바람킹도 기본 능력을 검증을 받았던 마필이고 최근 들어서 우승과 준우승을 번갈아가면서 입상의 단맛을 만끽했던 팔 번마 바람킹, 한 번 더 연투 가능한 마필입니다. 따라서 이번 육 경주에서는 사 번마 올리바람을 강력한 축마로 보고 여기에 받칠 수 있는 일 번마 화이트 큐피드, 삼 번마 지공질주, 그리고 육 번마 더블골드, 즉 말해서 사 번 축에 사 번 축에 일 번, 삼 번, 육 번 세 방을 추천해 보겠습니다. 제칠 경주입니다. 이번 칠 경주는 모두 열두 마리의 국산마들이 천이백 미터 경주로 치러지고 있는 추천 경주로 분류를 해봤습니다. 저마다 한 방이 있는 마필이고 고배당에 일가견이 있는 마필들이 즐비하게 편성되어 있어 이번 경주도 안 터질래야 안 터질 수가 없는 전형적인 고배당 요주의 마필들이 출전하고 있어 토요 칠 경주를 추천 경주로 분류를 해봤습니다. 제팔 경주입니다. 이번 팔 경주는 모두 아홉 마리의 혼합 사군의 마필들이 천 미터 단거리 경주가 되고 있습니다. 기본 능력으로 본다면 일 번마 나의 빛이여, 그리고 이 번마 에머리 삭스, 사 번마 문학타이거, 칠 번마 가온질주, 팔 번마 맹주, 이런 말들이 치열하게 다툽니다. 최근 들어서 준우승을 거뒀던 일 번마 나의 빛이여, 일 번마 나의 빛이여가 가파른 상승세를 타고 있어 강력한 축마가 이 팔 경주에서 강력한 축마는 일 번마 나의 빛이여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받칠 수 있는 마필이 이 번마 에모리 삭스도 경주를 치를수록 가파른 상승세를 타고 있어 이번 경주 결코 양, 양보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사 번마 문학타이거도 잠재력에 있는 마필로서 지난 경주 데뷔전에서 외곽을 도는 바람에 아쉬움을 줬던 마필이 바로 사 번마 문학타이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칠 번마 가온질주도 능력주행검사에서 바닥에서 치고 나오는 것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칠 번마 가온질주, 몸싸움에는 일가견이 있는 마필입니다. 그리고 팔 번마 맹주도 잠재력이 빵빵한 마필로서 저력 있는 상위군들과 능력주행검사에서도 꼭 붙들고 가볍게 통과했던 마필이 바로 팔 번마 맹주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번 팔 경주에서는 일 번마 나의 비처를 축으로 이 번마 에모리삭스, 사 번마 문학타이거, 그리고 팔 번마 맹주, 일 번 축에 이 번, 사 번, 팔 번 세 방을 추천해 보겠습니다.
제구 경주입니다. 이번 구경주는 모두 열두 마리의 혼합 상분의 마필들이 천이백 미터 경주로 치러질, 치러지고 있는 가운데 이번 경주도 혼전 난타전으로 치러지면서 배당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 어, 이 번마, 이 번마 마차부차. 최근 들어서 우승과 준우승, 우승과 준우승을 번갈아가면서 거침없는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이 번마 마차부차가 오랜만에 늘어난 거리 천이백 미터에 첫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번마 황홀한 질주도 잠재력이 막강한 마필로서 지난 경주 우승한 여세를 바탕으로 계속 상승세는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오 번마 브이칸도 혼전 역습에 일가견이 있는 만큼 지난 경주에서는 철두철미하게 꼬리를 내렸던 오 번마 브이칸, 이번 경주 굉장히 고배당같이 쏠쏠합니다. 그리고 육 번마 엠파이어 킹덤도 기본 능력은 이미 검증을 받았던 만큼 이번 경주에서도 선두권에서 집요하게 물고 늘어질 가능성이 높은 마필이 바로 육 번마 엠파이어 킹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칠 번마 사련이 드림도 국산마의 자존심을 걸고 우승과 준우승을 번갈아가면서 전력 질주하고 있는 칠 번마 사련이 드림이 이번 경주도 한 번 더 밀어붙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팔 번마 오더파지 빌리티어스, 빌리터스도 지난 경주 우승한 여세를 바탕으로 이미 검증을 받았던 팔 번마 오지파더 빌리티스 이번 경주 연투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십일 번마 문학프린스도 잠재력이 있는 마필로서 순발력의 뿐만 아니라 혼전 역습에도 일가견이 있는 마필이 바로 십일 번마 문학프린세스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번 부경주에서는 팔 번마, 팔 번마 오지, 오더파지 빌리터스가, 빌리티스가 강력한 축마가 되고 여기에 받칠 수 있는 마필이 십일 번마 문학프린세스, 그리고 칠 번마 사련이 드림, 육 번마 엠파이어 킹덤, 즉 말해서 여기에서는 십일 번마 문학 프린세스를 강력한 축마로 선정을 해봅니다. 받칠 수 있는 마필이 팔 번마 오지, 오더파지 빌리티스, 칠 번마 사련이 드림, 육 번마 엠파이어 킹덤, 그리고 오 번마 브이칸, 즉 말해서 십일 번, 십일 번 축에 십일 번 축에 팔칠육오, 십일 번 축에 팔칠육오 네 방을 추천해 보겠습니다. 제십 경주입니다. 이번 십 경주는 모두 열 마리의 국산마들이 천팔백 미터 장거리 경주로 치러지고 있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우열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뚝심이 좋은 마필들이 여럿이 출구, 출전하고 있어 이번 경주는 안 터질래야 안 터질 수가 없는 만큼 토요 십 경주를 추천 경주로 분류를 해봤습니다.
제십일 경주입니다. 이번 십일 경주는 모두 열두 마리의 이 등급의 마필들이 천팔백 미터 경주로 치러지고 있습니다. 아, 이번 경주에서 이 번마 정황킹덤, 잠재력이 있는 마필로서 인코스에서는 굉장히 강한 마필이 바로 이 번마 정황킹덤입니다. 그리고 오 번마 프로마테우스도 지난 경주 가볍게 우승한 여세를 바탕으로 한 번 더 밀어붙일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육 번마 농본대로도 장거리 경주에서 이미 검증을 받았던 만큼 이번 경주에 이어서, 지난 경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한 번 더 연투 가능한 마필이 바로 육 번마 농본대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 번마 강토마, 최근 가파른 상승세 사 연승에 파죽의 사 연승을 거두고 있는 구 번마 강토마가 지금까지도 꽃길을 걸어왔지만 한 번 더 우승으로 꽃길을 걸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십 번마 신기파랑도 혼전 역습에 일가견이 있는 마필입니다마는 이번 경주에서도 지난 경주 부진을 만회하기 위해서 총공세를 퍼부읍니다. 그리고 십이 번마 금빛강자도 한때는 잘 나갈 것으로 보여졌습니다마는 최근 다소 주춤거리고 있는 마필입니다. 따라서 이번 십일 경주에서는 구 번마 강토마를 축으로 받칠 수 있는 십 번마 신기파랑, 육 번마 농본대로, 그리고 이 번마 정황킹덤, 측면에서 구 번 축에 구 번 축에 육 번, 이 번, 십 번, 구 번 축에 육 번, 십 번, 이 번 네, 세 방을 추천해 보겠습니다. 제십이 경주입니다. 토요 마지막 경주인 제십이 경주는 모두 열두 마리의 일 등급의 마필들이 천사백 미터 경주로 치러질 추천 경주가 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일 등급의 마필들이 천사백 미터 경주는 항상 또 다른 변수가 작용이 되고 있는 만큼 토요 마지막 경기인 십이 경주를 추천 경주로 분류를 해봤습니다. 이것으로 팔월 이십오일 토요 경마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양대인의 경마방송을 시청해준 경마팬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내일 일요 경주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